U-Haul!
Thank you.
So you're gonna drop it off at eight o'clock, right?
Yeah, so how do I do it? There's a...
I'll give you the instructions on the
And then we move our stuff. I'm kind of worried about how to like pull.
The, the tank?
Uh,
You mean the glass part?
I that that should be fine. But the the water container.
Yo, I got this.
안녕하세요, 밴리퍼입니다. 오늘은 이사하는 날입니다. 웬만한 짐은 다 이사를 했는데요. 이제 마지막 남은 수조를 옮기는 날입니다. 이제 이 수조만 옮기면 이사가 마무리되기 때문에 빨리 수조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Go go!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 아, 수조를 보면은 이렇게 다 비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산호들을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빨리 산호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무겁지만 빨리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물고기랑 여과제 그리고 몇몇 산호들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면은 이동식 버블 메이커인데요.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메인 나지만 여기에는 버블이 들어가서 수조를 옮기거나 뭐 물고기를 옮길 때 굉장히 유용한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최대한 빨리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Oh, watch out!
네, 이렇게 다 옮겼습니다. 제가 옮기는 동안 촬영을 못했어요. 그 이유는 하, 정말 힘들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옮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조가 이렇게 들어왔고요. 아직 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물고기들도 잘 왔고요. 바로 오자마자 바로 히터를 틀어줬습니다. 그리고 공기방울은 제가 시끄러워서 껐는데요. 다시 이렇게 켜주면 안에 공기방울이 들어옵니다. 여기에는 snail도 올라와 있고요. 여과제랑 오, 오야야 여과제랑 물고기가 안에 있습니다. Yellow tang도 보이고 잘 있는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테이프를 좀 붙여놔가지고 테이프를 떼면 오야 오야 야야 여기에는 이렇게 산호들이 있습니다. 산 오면서 옮기는 동안 다 많이 떨어졌어요. 막 여기저기 부딪혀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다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자마자 바로 히터를 켜줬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도와준 제 여자친구 고마워요.
네.
밴리퍼.
지금 이사 온 지 며칠 됐습니다. 오자마자 짐 정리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요. 뒤에 박스 보이시죠? 이제 짐 정리는 대충 끝났습니다. 근데 아직 수조는 건드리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현재 수조 상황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조를 보면요. 이사하는 동안 산호들이 다 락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충 샌드 위에 다 올려놨는데요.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조각난 산호들도 있고요. 에스피에스는 티엔이 와서 갔습니다. 그리고 조명은 대충 이렇게 수조 위에 올려놨습니다. 굉장히 위험하긴 한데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빨리 조명을 어떻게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산호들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좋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하는 동안 많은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되게 힘들기도 했고요. 제 멘탈이 살짝 나갔다가 들어왔습니다. 뭐 그동안 나간 순간은 영상에 대한 생각은 전혀 할 수 없었고요. 정신을 차려보니 이미 다 옮긴 순간이었습니다. 디테일하게 찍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조 옮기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한 달 동안 집을 알아보고 이사 준비를 하고 또 이사를 하면서 영상을 찍을 겨를이 없었습니다. 뭐 물론 이건 핑계긴 하지만요. 이제 앞으로 어떤 영상을 찍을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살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부터 준비했던 니모항입니다. 이제 곧 세팅을 할 계획이고요. 대략 십오만 원 정도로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니모항을 만들 계획입니다. 이 컨텐츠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현관 쪽인데요. 조그만하게 세탁실이 있어요. 지금은 뭐 이렇게 소금이고 필터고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데요. 여기에 믹싱 스테이션을 만들 계획입니다. 믹싱 스테이션이라고 하면은 뭐 로디물도 받고 환수물도 만드는 곳인데요. 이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이사를 하면서 수조 업그레이드를 계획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사를 하는 동안 여기저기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계획이 약간 미뤄졌습니다. 제 바램과 소망이기도 한데요. 구독자 천 명이 되면은 꼭 수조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절실히 필요한 순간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밴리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